특히 이제 그 수소에너지 산업 자체가 신산업이기 때문에 창업이 꼭 필요한 분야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창업을 한번 준비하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음, 지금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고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도 다 이런 창업의 과정들을 거쳤고, 어, 처음에는 미숙하지만 점점점 발전시켜 나갔던 창업 아이디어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학생들이 준비하는 그 아이디어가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점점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농기계에서 되게 탄소 배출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면 어떨까 하면서 아이디어를 짜게 되었습니다.
유지, 보수, 계약 같은 것들 제공을 해서 연료 공급 및 유지 보수 서비스를 포함한
때문에 본래 모델에 공급하던 전력을 감소시키거나
정밀 농업 기술이고 센서 활용 정도를 하는데 보통 정밀 농업.
아직 활성화가 되지는 않았지만 전 세계적인
전문 분야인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세상으로 갈 거다라는
창업 아이템 형태라고, 아니면 그 아이템이 뭔지를 갖다가 그림으로.
저희는 시멘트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것을 수소 에너지로 대체하여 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자 했습니다. 멘토링을 통해서 이제 아이디어가 더 구체화되고 더 실현 가능하도록 더 아이디어가 더 한층 더 발전되었던 것 같습니다.
만들어주는 수소 버너를 소개해줍니다.
주셔야 되는 거야.
스마트 팜 농가로 수소 차량.
통해 스마트폰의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사용한다는 거는 에너지원을 남는 걸로 싸게
배출하는데요. 이 중 대부분이 농기계에서
그러나 우리가 제시하고자 하는
차라리
나오는 가정이 있는데 적게 나오는 가정의 경우 관리세는 높.
어, 저희 평소에 많이 버려지고 있는 음식물 폐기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었는데 어, 이걸 어떻게 수소 에너지와 결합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 보니 이런 창업 대회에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음식물 폐기물에 대해서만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조금 더 저희 아이템을 구체화시킬 수 있었고, 그리고 저희가 전기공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들인데 그런 사업이란 게 굉장히 막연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걸 구체화시키는 과정 중에서 사업화라는 그런 부분을 경영학과적인 그런 부분을 저희가 배울 수 있었던 점이 정말 큰 이점이 된 것 같습니다.
둘, 셋.